낚시짐 폭발, 이거 하나로 정리 끝. 이거 얼마 주고 샀어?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LEYDUN 낚시도구 상자. 낚시 장비 필요해서 찾아보니 마음에 드는 건 엄청 비싸더라고요. 그러다 찾은 이 상자. 대용량으로 수납도 용이하고 스탠드 로드 홀더까지 있어서 너무 편해요. 디자인도 예쁘고 배송도 빠름, 내부 구성품도 알차서 따로 구매할 필요 없어요. 가성비가 정말 최고라서 무조건 추천드려요. 쓰면 쓸수록 잘 샀다 싶어요. 가격도 저렴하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. 이거 얼마 주고 샀어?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대형 낚시 상자 정리함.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! 다양한 기능으로 모든 낚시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. 튼튼한 소재로 내구성도 뛰어나고 큰 용량인데도 휴대가 간편하답니다. 미끼나 활어, 태클까지 모두 정리할 수 있는 완벽한 보관 솔루션이에요. 가격이 저렴해서 가성비도 최고, 쓰면 쓸수록 잘 샀다 싶어요. 가격도 착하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. 이거 얼마 주고 샀어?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대형 낚시 태클 상자. 낚시 태클 박스 필요해서 찾아보니 마음에 드는 건 엄청 비싸더라고요. 그러다 찾은 이 제품. 국산보다 훨씬 저렴한데 가성비가 good good. 낚싯대 꽂이도 두 개나 포함되어 있고 튼튼해서 마음에 들어요. Egi 정리함도 있어서 문어 낚시할 때 진짜 편하고 효율적이에요. 다른 사람에게 선물로 줬다가 나중에 저도 하나 더 사고 싶을 정도로 만족스러워요. 쓰면 쓸수록 잘 샀다는 생각이 들고 가격도 착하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.